부산 해운대 장산 보이고요. 광안리 해수욕장, 광안리 삼익비치 아파트 다 보입니다. 자이 아파트 재개발했고요. 메가마켓도 또 아파트가 들어선다고 하죠. 저 위에 산에 부산에는 산이 많아서 부산 사람들이 산과 바다를 통해서 많은 위로를 받는 것 같습니다. 부산이 참 많이 변했죠? 이게 한 70평, 70층 넘는 것 같아요. 70층 넘는 것 같아요. 부산 풍경이 참 대단합니다. 바다와 산이 잘 어우러진 부산 풍경입니다. 60층에서 바라보고 있는 풍광입니다. 오늘 저녁에는 드론 축제가 있다고 하는데요. 저 백사장에서 드론 축제가 있다고 합니다. 광안리 해수욕장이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 토요일인데요. 차들이 그래도 조금 한산한 것 같아요. 일요일이라고, 토요일 주말이라고. 광안대교 올라타는 입구입니다. 내리고 오르고 사방팔방. 이 광안대교를 건너면 바로 벡스코가 있죠. 해운대 넘어가는 길도 있고요.
빌딩 숲입니다. 빌딩 숲. 삼익 비치가 또 저렇게 60층, 70층으로 올라가면 이런 전망이 또 안 보이겠죠. 부산에서 말씀드렸습니다.